안녕하세요. 구미호 요괴입니다. 10월 19일 여러분들이 제보해주신 버그 사탄 아이스박스 모음집입니다. 많은 컨테이너들과 고층 구조물로 우려했던 버그들과 각종 Easter egg를 모아보았습니다. 첫 번째, 바이퍼의 궁극기 메커니즘을 이용한 버그입니다. 사이트 안쪽에서 사용한 궁극기를 mid 쪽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.
이게 내 세상이야.
통로도 먹었다.
이거 기다리면은 밑에도 덮치거든? 좋아. 이번엔 밑에 안 덮친다. 아까는 이렇게도 밑에 덮치더만.
근데
아예 다 덮어버렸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
여기 이렇게 존나 타고 있어.
어이구.
두 번째, 지형을 이용한 제트의 순풍 버그입니다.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트 로프 액션 버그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오멘 궁극기 버그입니다.
뭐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버그 썼어, 미친, 뭐야? 뭐야, 얘 버그 썼는데? 야, 이거 클릭 좀 따줘.
수비팀 시작 지점 비어있는 mid 쪽 삼각형에 궁극기를 사용하면 끝입니다. 소바의 정찰용 화살에 찍히는 게 당장의 파해법인 것 같습니다. 일반전에서의 악용 모두 신고가 가능하고 혹시라도 버그를 직면하게 될 시 이쪽 지형은 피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, 레이나의 cred 빨리기 버그입니다. 레이나의 포식 스킬을 구매 후 빠르게 판매하는 작업을 반복하여 충돌을 일으키는 버그인 것 같습니다. 100원씩 빨려 들어가면서 모두 환불해도 더 이상 cred가 남지 않게 되는 버그입니다. 다음은 세이지 모션 버그입니다. 세이지의 둔화구슬과 총, 칼을 swap하는 모션을 충돌시키는 버그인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버그인지 아닐지 모를 신규 요원의 궁극기 버그입니다.
여러분들이 제보해주신 버그 모음집 제4탄이었습니다. 이외에도 아이스박스 사이트 뒤편에서 볼 수 있는 사무라이와 누군가의 것으로 보이는 숨겨진 사무라이 옷, 그리고 아이스박스 최상층 탑에서 찾을 수 있는 뱀과 다람이, 작은 곰돌이와 큰 곰돌이까지, 옆에 얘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추가로 단 펭귄과 눈사람까지 모두 찾아 보내주셨습니다.